안녕하세요. 독서를 사랑하는 여러분, 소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들어볼 이야기는 조선 오백 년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여인, 황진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조선 최고의 미녀였던 그녀의 이야기를 잠시 들어보아요. 개성은 조선에서 명소와 고적이 많기로 유명했을 뿐만 아니라 옛날부터 뛰어난 미인들이 많기로도 유명한 곳이었다. 고려시대의 충렬왕의 총애를 받던 적설례를 시작으로 만년환이라는 가곡을 악부에 전하던 충숙왕의 애기 만년환, 그리고 요염한 미모로 암약한 신우왕을 마음대로 흔들어 고려 사백칠십 년의 왕업을 하루아침에 전복시키려 했던 연상비, 소매양, 칠점선, 봉가리 같은 미인들도 모두 이곳 개성 출생이었다. 나라와 임금이 망한 지 수백 년이 지나 세상 일은 비록 송악산 봉우리에 뜬 구름처럼 덧없지만 이 경국미인들의 아름다운 혼백은 흩어지지 않고 뭉치고 또 뭉쳐 이조 중종대왕 시대에 다시 뛰어난 미인으로 태어났으니 바로 개성삼절 서화담, 박위폭포, 황진이 중 하나이자 조선 오백 년간의 대표적인 여류기인 황진이었다. 황진이의 어머니 진형금은 개성 아전의 딸로 자색이 또한 빼어났다. 열여덟 살 때 일찍이 병부교 다리 밑 개천으로 빨래를 하러 갔더니 풍채 좋고 위표가 화려한 어떤 묘한 소년이 그 다리 위로 지나가다 현금의 어여쁜 자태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차마 가지를 못하고 머뭇머뭇하며 혹은 추파도 보내고 혹은 손짓도 하며 혹은 웃고 혹은 노래하여 온갖 방법으로 현금의 마음을 흔드니 현금도 또한 자연히 마음이 동하여 그 소년을 바라보고 추파를 주게 되었다. 그러나 현금은 아직 순결한 처녀의 몸이었고 남의 시선이 번다한 탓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다만 침묵을 지키고 빨래만 할 뿐이었더니 그 소년도 또한 어찌하지 못하고 어디론가 종적을 살짝 감추고 말았다. 그러나 한번 가슴속에 사랑의 싹이 돋기 시작한 현금은 자연히 마음이 그 소년에게 끌려서 다른 여자들은 빨래를 다 해가지고 갈지라도 자기만은 홀로 남아있어서 여전히 빨래를 하며 그 소년이 다시금 지나가기를 기다렸다. 그럭저럭 해는 저물었다. 개천가에는 저녁 연기가 떠돌기 시작하고 다리 위에는 황혼의 장막이 흐릿하게 드리워졌다. 현금은 넋을 잃은 사람처럼 빨래 방망이를 잡고 우두커니 혼자 앉아 있었는데 다리 위로 아까 보던 그 소년의 얼굴이 홀연히 다시 나타나더니 그는 점점 가까이 와서 물을 청하였다. 현금은 속으로 반가워하며 물 한 바가지를 깨끗이 떠서 친절하게 주었더니 그 소년은 감사히 받아서 반쯤 먹다가 다시 현금을 주며 웃고 말하되 너도 또한 한번 먹어보라 하였다. 현금은 그 물을 받아서 먹으려고 보니까 그 물은 먼저 자기가 주던 물이 아니요 뜻밖의 향취 좋은 술이었다. 현금은 깜짝 놀라며 그 소년이 비범한 사람인 것을 깨닫고 드디어 정을 허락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 소년은 성명도 가르쳐주지 않고 그대로 갔다. 그 뒤 열 달 만에 현금은 한 미여자를 낳았으니 그가 곧 유명한 황진이다. 황진이는 낳을 때에 사흘 동안이나 온 집에 향기가 가득하고 잉태할 때에도 또한 이상한 인연으로 잉태하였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그 소년을 신선이라 하고 따라서 황진이를 선녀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것은 원래 황진이가 천하 미인인 까닭에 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어낸 말이지. 이 세상에 어찌 신선이 있으며 또 진이가 선녀일진대 어찌 하필 황씨라는 성을 가지게 되었으랴. 그 소녀는 누구라고 이름은 세상에 전하지 않았으나 이른바 황진사라고 하는 개성 명문가 자제였다. 황진은 어려서부터 인물이 천하절색일 뿐 아니라 문필이 또한 빼어났다. 나이 열여섯의 이름에 그의 아름다운 소문이 국내에 전파되니 누구나 그를 한번 만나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그 중에 그의 이웃집에 사는 한 청년은 그를 특별히 연모하여 온갖 수단을 다 써서 그를 한번 만나보려고 애를 썼다. 그러나 그때만 하여도 내외법이 매우 엄할 뿐 아니라 황진은 비록 사생녀일지라도 상당한 가문이기 때문에 도저히 만나볼 기회를 얻지 못하고 다만 혼자 가슴만 태우다가 결국에 병이 들어 애달피 죽었다. 그런데 그 청년의 상여가 마침 황진의 집 문 앞을 지나게 되자 이상하게도 그 상여꾼의 발이 땅에 딱 붙고 떨어지지 않으니 여러 사람들이 모두 당황하여 어찌할 줄을 몰랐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황진을 보고 그 청년의 죽은 사정과 또 상여꾼의 발이 붙은 이야기를 하였더니 황진은 크게 감동이 되어 혼자 생각하기를 내가 여자로 세상에 태어나서 남을 살리는 좋은 일은 못할지언정 나로 인하여 남의 집 귀한 청년이 죽게 되었다면 그 아니 가여운 일이면 아예 죄악인들 어찌 없다고 하랴. 이와 같을진대 이 뒤에도 나의 한낱 미색으로 하여 병들어 죽을 사람이 또 몇 사람이 있을는지 알 수 없으니 그까짓 후구한 정존이 가버리니 다 볼 것 없이 차라리 내가 아주 해방적 생활을 하여 여러 사람을 위안시키는 것이 옳겠다 하고 자기 부모에게 그 사정을 자세히 말하고 흰옷에 단정한 화장으로 뛰어나아가 그 청년의 시체를 끌어안고 어루만지니 그제야 그 상여꾼의 발이 땅에서 떨어져서 무사히 장례를 하고 그날로 바로 황진이는 그 부모에게 죽기로 맹서하고 기생이 되었다. 그는 원래의 천재가 비상한 까닭에 기생이 된 지 불과 며칠에 노래와 춤이며 그 외 모든 음악을 다 능통하니 일시에 그의 이름이 천하에 가득하게 되었다. 그때의 유수 송모는 도한 풍류남자로 화류계의 백전노장이었다. 황진을 한번 보고 과연 명불허전의 절세미인이라 칭찬하고 극히 사랑하면 어그러이 대하니 그의 첩은 또한 관서명기라 문틈으로 황진을 엿보고 놀라 가로되 이 세상에 어찌 저러한 미인이 있으랴. 주상이 저것을 사랑하면 내일은 다 낭패라 하고 머리를 풀고 맨발로 뛰어나서 야류를 치니 유수가 놀라 일어나고 좌객들도 또한 헤어져 갔다. 그 뒤에 유수는 그의 어머니 환갑잔치를 하는데 경양의 이름난 기생과 명창이 다 모이고 군수, 수령, 방백이 모두 참석하였다. 다른 기생들은 온갖 화장과 호사를 극히 하였으되 유독 황진은 단장도 아니하고 수수하게 차리고 참가하니 처년의 아리따운 태도가 만좌를 놀라게 하여 누구나 황진을 바라보았다. 더욱이 옥을 굴리는 듯한 청아한 목소리로 공중이 떠나가게 노래를 부를 때에는 그야말로 요지의 서왕모가 백운요를 부르는 듯 월궁의 항아가 월광곡을 연주하는 듯 선녀인지 신선인지 자못정신이 황홀하여 마쇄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그때 그 자리에 참석하였던 악공 중에 엄수라 하는 이는 칠십여 세의 노령으로 가야금이 일국 명수요 그 외 일반 음률도 또한 능통하였다. 처음에 황진을 보고 칭찬하여 말하되 자기가 오십여 년간을 화류장에서 놀았으며 저러한 미인은 처음 보았다 하며 선녀라고 일컫더니 급기야 황진의 노래를 듣고는 놀라 일어나 말하되 이것은 분명히 성계의 노래이니 어찌 인간의 이러한 곡조가 있겠느냐 하였다. 이 몇 가지의 일만 보아도 황진의 인물이 어떠한 것과 노래에 어떠한 것을 좋게 짐작할 수 있다. 황진은 이처럼 조선에서만 이름이 난 것이 아니라 중국에까지 소문이 높아 명나라 사신이 와서 조선의 사정을 물을 때 무엇보다 먼저 황진이 소식을 물었다. 한 번은 명나라 사신이 오는 길에 개성에 들렀는데 구경하는 남녀가 인산인해를 이룬 중에 황진이 또한 그 속에 섞여 있었다.
명나라 사신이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고 통역관에게 천하의 절색을 조선에 와서 처음으로 보았다고 말했다. 황진은 비록 기생의 신분이었으나 천성이 고결하여 속된 기생들과 같이 사치를 좋아하지 않았다. 관부 연회석이라도 결코 옷을 갈아입거나 특별한 화장을 하지 않고 평소에 집에서 입던 옷 그대로 갔다. 시정에 천한 사람은 비록 천만금을 준다 해도 결코 교류하지 않았고 명사나 고결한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했으며 글 읽기를 좋아하되 특히 당나라 시를 즐겨 읽었다. 그때 개성에는 이름 높은 학자와 도승이 있었는데 학자는 곧 서화담 선생이었고 도승은 지조감이라는 절에서 삼십 년 동안 참선 공부를 한 만석중이었다. 그 승려는 평소 도학이 서화담보단 높다고 자칭하는 터였다. 황진은 평소 두 사람을 다 사모하던 중 그들의 임무를 시험해 보려고 먼저 화담 선생을 찾아가서 학문을 배우기를 청하니 선생은 조금도 꺼리는 빛 없이 허락하였다. 황진은 선생에게 얼마 동안 공부를 하다가 한 번은 밤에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선생의 방에서 함께 자며 공부하기를 청하니 선생은 도안 허락하였다. 이처럼 수년 동안 함께 있는 동안 황진은 온갖 수단을 다하여 선생을 가까이 하려 했으나 선생은 조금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담담하고 태연자약했다. 황진이가 크게 감복하여 절하며 선생은 참으로 성인입니다 라고 말하고 그 뒤로는 다시 딴 뜻을 품지 않고 더욱 선생을 경모하며 항상 선생에 대해 개성에는 박연폭포와 선생과 나, 그 셋이 삼절이라고 말했다. 그 뒤에 황진은 또 만석중을 시험해 보려고 지조감을 찾아가서 자기가 여승이 되어 함께 수도하기를 청하니 만석중은 그것은 될 수 없는 일이라고 단호히 거절했다. 황진은 그 승려의 태도가 너무 냉정하여 말도 붙이기 어려운 것을 보고 속으로 오냐 잘난 체하는 것이 속으로 골골한다는 말처럼 내가 아무리 도가 높다 한들 나의 묘한 계책에는 한번 빠지고야 말 것이다 하고 돌아왔다. 며칠 있다가 다시 흰옷에 단정한 화장으로 과부의 복색을 하고 지조감으로 가서 그 승려가 있는 옆방에다 거처를 정하고 자기의 죽은 남편을 위해 백일 불공을 한다고 핑계를 댔다. 밤마다 불전에 가서 불공을 드리는데 자기 손으로 축권문을 지어 청아한 그 목소리로 처량하게 읽으니 그야말로 천사의 노래 같고 선녀의 음률 같아서 아무 감각 없는 돌부처, 금부처까지라도 녹아내릴 만하거늘 하물며 감각이 있는 사람으로서야 누가 감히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있으랴. 이처럼 하루, 이틀, 며칠 동안을 지내고 보니 그 승려가 처음에는 무심코 들었으나 점점 들을수록 자연히 마음이 감동되어 삼십 년 동안이나 잔뜩 감고 옆에 있는 사람도 잘 보지 않던 눈을 번쩍 떴다. 황진을 한번 보고 두 번 볼수록 성계의 깨끗한 생각은 점점 없어지고 속세의 욕망이 일어나기 시작하여 불과 며칠 만에 황진과 먼저 말을 통하게 되었다. 이때 황진은 근 흥난한 교제술과 영롱한 수단으로 그 승려를 마음대로 조종하여 결국 파괴하게 만들었다. 지금까지 세상에서 만석중 놀리듯 한다라는 말이나 십 년 공부 나무아미타불이라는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하는 말이며 속세에서 흥행하는 만석죽 노름이라는 것도 황진이가 만석중을 희롱했던 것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었다. 황진은 산수 유람하기를 또한 좋아했는데 강원도의 금강산이 천하의 명산이라는 말을 듣고 한번 유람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러나 동행할 사람이 없어서 마음대로 가지 못하고 있었다. 때마침 서울에서 온 손님 중에 이씨라는 청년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원래 재상의 아들로서 인물이 청초하고 호탕하며 또한 산수 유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황진이 그 사람을 보고 조용히 말하기를 내가 듣건대 중국 사람들도 고려국에 태어나 금강산을 한번 보고 싶다 하고 누구나 금강산 구경하기를 원한다고 하니 우리 조선 사람으로서 자기 나라에 있는 금강산 구경을 못한다면 그 어찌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우연히 당신을 만나보니 함께 동무가 되어 유람을 갈만합니다. 이렇게 남녀가 서로 의논한 다음에 하인과 모든 행장을 다 버리고 황진은 짚신에 지팡이, 짚으로 만든 치마를 입었고 이씨도 또한 낡은 옷에 갓을 쓰고 양식을 직접 짊어지고 산길과 물길 몇백 리를 걸은 애외금강의 일만 이천 봉우리와 그의 여러 명승 고찰을 낱낱이 찾아 구경했다. 때로는 시도 서로 짓고 때로는 노래도 서로 부르니 그 운치는 범용한 사람으로서는 감히 맛볼 수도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고생 또한 어찌 없었으랴. 굶주림이 심한 데다 도둑까지 만나서 그 파리한 얼굴은 마치 폭풍우를 한번 치른 봄꽃과 같이 가련하여 차마 볼 수가 없었다. 그 중에도 좋은 일에는 탈이 많다고 도중에 두 사람은 서로 종적을 잃게 되었다. 황진은 온갖 어려움을 겪으며 이씨를 찾았으나 마침내 소식이 묘연함으로 할 수 없이 밥을 빌어먹으며 그대로 전라도의 지리산까지 유람하고 돌아오는 길에 나주에 이르렀다.
그때는 마침 나주 목사가 연회를 하는데 인근 각 군에 유명한 기생과 명창이 가득 모여 있었다. 황진은 낡고 떨어진 의복으로 초라한 행색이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연회석으로 들어섰다. 모든 사람이 다 이상하게 여겼다. 그러나 황진은 비록 거지 행색을 하고 갔을지라도 원래 골격이 비범한 까닭에 목사도 또한 예사로이 보지 않고 자리를 허락했다. 황진이 한 손으로 이를 잡으면 노래를 부르니 옥같이 고운 목소리가 능히 하늘을 꿰뚫고 고조와 장단이 모두 절도에 맞아 당시 사람들의 노래로는 도저히 따를 수 없으니 모인 사람들이 모두 눈을 크게 뜨고 감탄하며 특별히 우대하였다. 그때 선전관 이사종은 풍류를 즐기는 사람으로 황진의 꽃다운 이름을 듣고 한번 같이 놀고 싶어서 개성까지 갔었다. 직접 황진의 집에는 가지 않고 황진이 사는 근처 천수원 개천가에 가서 수양버들의 말을 메어두고 모래사장에 그냥 누워두어 곡조의 노래를 불렀다. 황진이 바람에 실려 오는 노래를 듣고 말하기를 이 노래의 곡조가 매우 비상하니 이것은 평범한 촌사람의 노래가 아니요. 필경 어떤 뛰어난 명창의 노래일 것이다. 내가 듣건대 서울의 풍류객 이사종이 당대의 명창이라 하더니 아마 그 사람이 온 것 같다 하고 사람을 보내 알아보니 과연 이사종이었다. 황진은 즉시 이 씨를 자기 집으로 맞아들여 수일 동안 함께 놀다가 자연히 뜻이 맞아 서로 육 년간을 함께 살기로 약속했다. 황진은 자기의 집안 물건을 모두 팔아 이 씨의 집으로 가서 삼 년을 사는데 이 씨의 돈은 한 푼도 쓰지 않고 자기의 돈으로 이 씨까지 살렸다. 삼 년 뒤에 이 씨는 다시 한 집을 마련하여 황진을 살리되 또한 황진이가 자기에게 한 것과 똑같이 하니 다른 사람들이 모두 행복하다고 생각했다. 이처럼 서로 삼 년씩을 살다가 육 년의 약속 기한이 되니 황진은 이 씨에게 말하되 우리가 약속한 기한이 만료되었으니 그만 헤어지자 하고 사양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니 이 씨는 비록 마음에 맺히는 바가 있었으나 또한 어찌하지 못했다. 이것은 참으로 황진이 같은 여류기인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청산리 벽계수야 쉬 감을 자랑 마라. 일도 창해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명월이 만공산 아니 쉬어간들 어떠리. 이 시조는 황진이 지은 시조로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세상에 흔히 불리는 노래다.
그런데 이 노래를 지은 이면에는 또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숨겨져 있다. 그때 왕족 중에 벽계수라는 이씨는 원래 품행이 방정하여 자칭 천하정남이라 하는 이였다. 항상 장담하기를 세상 사람들이 황진을 한 번만 보면 모두가 현혹된다고 하나 그것은 다 의지가 박약한 까닭이다. 만일 내가 당한다면 다만 유혹하지 않을 뿐 아니라 당장에 그녀를 쫓아낼 것이다 라고 하였다. 황진은 그 말을 듣고 한번 시험해 보리라 하고 중간에 사람을 놓아 벽계수를 유인하여 만월대까지 구경을 오게 했다. 그때는 마침 시월 보름 무렵이라 유리창같이 맑은 하늘에 씻은 거울 같은 달이 밝고 온 산에 낙엽이 우수수하게 떨어져서 누구나 감개한 회포가 일어날 즈음이었다. 황진은 단아한 복색으로 숲속에 숨어 있다가 슬쩍 나와 이씨의 말고삐를 붙잡고 위에 쓴 노래를 한 곡조 부르니 이씨가 달빛 아래서 그 어여쁜 자태를 보고 청아한 노래를 들음에 저도 모르게 심신이 황홀하여 정신 모르는 동안에 말에서 떨어졌다. 황진이가 웃으며 말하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쫓아내지 못하고 도리어 말에서 떨어지기까지 하느냐 하니 이씨가 크게 부끄러워하였다. 원래 그 노래 속에 벽계수라는 말은 물의 벽계수이지만 실상은 벽계수인 사람의 벽계수를 가리키는 것이었고 명월은 황진이의 자였기 때문에 황씨가 그때의 상황을 즉흥적으로 취하여 그렇게 노래를 부른 것이었다. 황진은 비록 몸을 기생의 신분으로 던졌으나 항상 비분강개한 듯이 있었고 척당불기에 기개가 있었다. 항상 달 밝고 고요한 밤이나 잎 떨어지는 구슬픈 가을날 같은 때를 당하면 남모르게 선죽교나 만월대에 가서 한바탕 통곡도 하고 몇 곡조의 노래도 불러서 고려왕조의 옛일을 추모하고 슬퍼했다. 한 번은 꿈을 꾸니 어떤 백마를 탄 장수가 옛 고려 때에 쓰던 연무장으로 와서 한참 돌아다니다가 말머리를 멈추고 아쉬워하며 차마 가지 못하는 것을 보고 깨었다. 황진은 꿈에 보이던 그 장수는 분명히 고려 때의 어떤 장군이라고 생각하고 구슬프게 눈물을 흘리며 이러한 노래를 지었다. 오백 년 도읍지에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그대로인데 인걸은 어디 갔나. 두어라 고국 흥망을 물어 무엇하리. 이것이 지금껏 세상에서 흔히 부르는 송도회고의 노래다. 황진은 이와 같이 일생을 지내다가 사십 내외의 불행히 병이 들어 죽었다. 그는 죽을 때 집안 사람을 불러 유언하기를 내가 평생에 사람들과 사귀어 놀기를 좋아하였으니 죽은 뒤에도 고적한 산중에 묻어주지 말고 사람이 많이 오가는 큰 길가에 묻어주고 또 음류를 좋아하는 터이니 곡을 하지 말고 풍악을 울려서 장례를 지내달라 고하였다. 집안 사람들이 그의 유언대로 따랐다. 수백 년 전까지도 그의 무덤이 송도 큰 길가에 있어서 천하의 풍류객 임백호는 평안도사로 부임하는 길에 친히 제문까지 지어서 황진의 무덤을 조상하다가 조정의 탄핵까지 받은 일이 있었다. 꽃이 떨어지고 잎이 시드는 동안에 무정한 세월은 벌써 삼백여 년을 지났다. 그의 고운 몸이 묻힌 개성 영로에는 이제 와서 그의 무덤조차 찾아볼 길이 없고 무정한 풀만 그대로 푸르다. 진봉산에 철쭉꽃이 만발하고 송악산에 두견새가 슬피 울 때 아무리 굳건한 남자라도 이 망고의 가인을 생각하면 어찌 애끓는 노래를 부르지 않으랴. 나는 마지막으로 그의 시조 두 편을 더 소개하고 그만 붓을 놓는다. 청산은 내 뜻이요 녹수는 님의 정이라. 녹수 흘러간들 청산이야 변할 소냐. 녹수도 청산을 못 잊어 울어 예어가는고. 산은 옛 산이로되 물은 옛물이 아니로다. 밤낮으로 흘러가니 옛물이 있을 소냐. 인걸도 물과 같아가서 아니오도다. 오늘은 황진이의 삶을 함께 들여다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저의 영상을 들어주시는 분들로 인해 저는 항상 힘을 얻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